안 나와.
안녕하세요.
예, 잘 쉬었어. 물도, 이, 이, 무릎도 안 좋고, 그래서 잘 쉬려고 하는데 무릎 아파서 이게.
망했어요.
아, 내려 먹겠구만. 무릎이 아파서.
음,
이거 봐봐. 전부 다 파봤구만. 여기 다 땡겨져.
아, 어렵네.
봐가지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사장님들 그 물이 양이 조금 떨어진 거 떨어졌다 말이면 중수로 오거든요. 그리고 떨어졌다 떨어졌다 방수예요. 저쪽에서 물이 조금만 그러면 방수잖아.
와.
영업을 하는 곳이야 지금?
네?
영업을 하는 곳이요?
네. 근데 물, 와, 물.
그리고 인건비, 상비비 해가지고 보험에서 나올 최대한 나올 수 있게끔. 배수구는 또 어디가 있대? 저기.
한번 빼볼까, 제빙기?
요거 이제 뭐 좀 뺐냐?
아니요, 손 안 댔어요.
하나도 안 뺐어?
네.
여기 보면은 요거 매지 타고 이렇게 막 오는데
여기 들어가겠는데 여기 봐봐.
그러게요, 예, 파.
어디? 거기는 아니야.
매지 타고 아니 그 매지 타고 이렇게 나온 건데요.
응, 응, 여기 나왔어. 아까 참 내가 요거를 의심했거든. 그래서 제빙기에서, 어? 그래갖고 연대까지 전부 다
그러면 지금 여기다 또 물을 계속 뿌려보면 더 많이 나오겠지. 응.
물 틀으면 말, 가만있어. 물 틀으면 그냥 아무 물 한, 아니.
빼, 빼볼까요?
거기서 그런 것 같아?
네.
이게 확실히 없네.
여보세요?
네, 좀 그 물렁물렁 하면 딱 넣으면 잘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게 공간이 이렇게 차이 나네, 부속이. 그러니까 여유가 있을 때는 편하게 신형으로 하고, 여유가 없을 때는 이걸로 하고.
걸러야 돼.
네, 여유가 있는 데는 좀 편하게 하려면.
여유는 있지, 여기.
네, 그러니까 한번 신형.
여기 찔러보자, 엑셀. 해놓고 들어가 볼게요. 그 수도만 해줘볼게요.
아, 오늘 상무지구 카카오 술집은 제빙기랑 싱크대 뒤에 수도 누수로 저희 대표님이 잡으셨습니다.